왜 그래? 문 열어달라고? 나가봐. 혼자 나가봐. 나갈 수 있어. 그렇지. 저렇게 해야지. 계속 그렇게 해야지. 아, 왜 닫고 있니? 내가 힌트를 줄게. 이렇게 여는 거야. 알겠지? 한 번 더 들어가 봐. 열어봐. 열어봐. 그렇지. 얼굴 밀고. 그래. 얼굴 밀고. 그래. 끓는다고 되는 거야. 밀어, 밀어, 밀어. 아니, 저래 밀면 안 돼. 코를 그래 넣고 밀어. 그 끌으면 안 된다고. 그 닫으면 어떡하네. 어? 내 힌트 한 번 더 알려줄게. 일로 봐봐. 자, 밀어봐. 밀어봐봐. 그래, 찢지 말고. 왔다.